안녕하세요. 예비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북 메가스터디 국박쌤입니다. 네, 오늘은 7월에 진행이 되는, 7월부터 진행이 되는, 7월부터 진행이 되는 여름 특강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홍보 영상을 남기게 되었는데요. 네, 벌써 2011년 시작한 지 반년이 훌쩍 지나가 버리고 가장 한 여름이라고 할 수 있는 7월 달을 앞두고 있어요. 저희 강북 메가스터디에서 7월 달에 준비한 국어 썸머 특강은요. 네, 제가 2학년 및 3학년 그리고 N수생들을 위해서 문학 특강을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문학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꽤 있고, 문학을 뭐부터 봐야 하는지, 문학을 어떤 것부터 중요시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한 문학 특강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 짧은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들 스킵을 한다거나 너무 그냥 아 이거 뭐야 광고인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 있게 들어주시고 필요하다 싶으시면 바로 신청 가능하다라는 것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보시면 저희 썸머 특강이 7월 17일부터 8월 14일에 일정으로 갖다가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학을 하고 나서 방학 기간 동안, 사실 방학이 그렇게 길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은 방학 기간 동안 최대한의 효율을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특강을 마련하고자 굉장히 고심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문학 같은 경우에 2학년 친구들이 대부분 학교에서 내신으로 2학년 때 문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좀 내신으로 문학을 진행하다 보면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고, 혹은 아니면 교과서에 나온 디테일한 작품 분석에만 매달려 있어서 전체적인 문학에서 얻어가야 될 것을 못 얻어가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수능을 대비하고 남은 2학기의 내신까지도 대비하면서 넓은 숲을 볼 수 있는, 문학의 숲을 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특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어 특강에서는 문학 갈래별 OT를 우선 진행을 합니다. 요건 뭐냐? 시면 시, 소설이면 소설, 수필이면 수필, 극이면 극, 요러한 각각의 문학 갈래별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포인트가 어떠한 문제로 출제되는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너무 광범위하게 혹은 아니면 너무 협소하게 봤던 그러한 문학에 대한 시각을 좀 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필요한 만큼 효율성 있게 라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효율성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제 요소 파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제 요소는 말 그대로 이 작품에서 어떠한 것을 근거로 삼아서 출제 문제를 냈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거를 빨리 찾아내거나 혹은 아니면 그 근거가 되는 부분이 왜 설정이 되었는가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사실 그냥 막무가내로 문제를 푸는 수밖에는 없어요. 이 출제 요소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고 하면 좋은 점은 작품을 접하는 순간에, 작품을 보는 순간에, 읽고 있는 도중에 문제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부분은 문제로 나올 법하네. 뭐 이러한 표현 기교가 사용되었으니까 혹시나 엮여 있는 다른 작품이 같은 표현 기교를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등등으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측을 할 수 있게 되고, 예측을 할 수 있게 되면 문제를 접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굉장히 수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그러한 특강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풀고 저와 함께 수업 중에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업 동안에 익히고자 했던 내용들을 얼마나 정확하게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이번 특강에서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마더텅이라고 하는 교재이고요. 예비 고3을 위한 수능 기출국어 문학 300제라고 되어 있어요. 예비 고3을 위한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이 보기에도 무리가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수능 기출국어라고 했기 때문에 고3과 N수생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문학에 좀 어려움을 겪거나 문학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문학을 도저히 혼자서 하기에는 좀 버거운 친구들이 신청을 하시면 좋은 그러한 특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 문학 300제이기 때문에 문항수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충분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수능 기출이기 때문에 문제의 퀄리티나 아니면은 출제자의 출제 의도를 확인하기에 좋은 교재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진행은 어떻게 되느냐? 수업, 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3시에서 5시까지 2시간 2시간이 진행이 됩니다. 총 일주일에 4시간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내신 및 수능에서 문학 실력이 부족하다고 혹은 아니면 문학이 어렵다고 느끼는 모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갖다가 진행을 합니다. 과제 같은 경우에는 수업 내용 기반의 과제 수행을 목표로 해서 기출 문제 풀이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올리게끔 네, 수업이 진행이 되고 과제가 네, 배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고 과제를 수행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문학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혹은 아니면 문학에 대한 어떠한 효율성이라든지 문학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했던 그 어려움들을 해소시켜 줄 만한 방식으로 네, 수업이 진행되고 과제가 배부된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 문학 실력 향상 코칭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이 수업을 듣고 과제들을 수행해서 결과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문학 실력이라는 얘기죠. 네, 이 문학 실력 향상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처음부터 기초부터 꼼꼼히 하려고 한다면 사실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초등학교 때부터 그러한 문학에 관한 관심과 그 다음에 공부가 쌓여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큰 무리가 없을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문학 공부를 잘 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의 효율성을 여러분들께 제공하는 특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문학 개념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학 문제에서 만나게 되는 개념들, 그리고 문학 그 자체, 작품 자체에서 만나게 되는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익힘으로써 표현 기교가 됐든 아니면 전개 방식이 됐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개념은 알고 있어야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게 무슨 뜻이지? 그래서 이게 어떻다라는 얘기지? 라고 당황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개념학습부터 친절한 작품 분석, 그리고 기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작품을 분석하고 그 작품에서 어떠한 출제 요소를 가지고 기출이 되었는가 직접 문제를 풀이해 보면서 실전 연습까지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문학 실력을 키우는 특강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한 7월 온라인 강의 홍보였고요. 네, 방금 전에 슬라이드가 한번 잘못 넘어갔었는데 요게 이제 좀 편집을 하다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매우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국어를 가르치는 데는 매우 전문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믿고 여러분들께서 특강을 진행해 주신다라고 한다면 그 믿음에 보답하는 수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뜨거운 여름을 뜨겁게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